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군고구마 레시피 소개해드리고 촉촉 달콤한 로얄 벌꿀고구마 공동구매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도시농장의 로얄 벌꿀고구마입니다. 도시농장은 국내 최대 규모의 농수산시장인 가락시장에서 보내주시는데요. 재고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주문 직후 가락시장에서 경매 후 가장 인기 있는 크기인 상중 사이즈로 배송해 주십니다. 겨울철 인기 간식 일 위 구운 고구마를 아주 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고구마를 삶아서 거의 다 익혀줍니다. 젓가락으로 찔러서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 다음 팬에 종이 호일을 깔고 중약불로 구워줍니다. 한 번씩 돌려가면서 골고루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고구마를 삶은 후 팬에 구우면 구운 고구마가 빨리 완성될 뿐만 아니라 너무 촉촉합니다. 이젠 집에서도 군고구마 만들어 보세요. 로얄 벌꿀 고구마는 꿀이 뚝뚝 떨어지는 달콤함과 크리미한 식감으로 호불호 없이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고구마에 꿀 바른 것처럼 너무 맛있어요. 혈당이 낮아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영양간식으로 딱입니다. 로얄 벌꿀 고구마 드시고 촉촉한 식감과 한입 가득 달콤함을 느껴보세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공동구매 링크 남겨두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